술 취한 인간 한 명 있습니다. 어, 지금 연장봉 빼느라고 지금 똥 싸고 있습니다. 아, 이거 뭐, 혼자서도 trailing 하는데 여섯 명이 하는구만, 그냥. 선주의 빠른 손놀림. 뒷바퀴 좀 담갔습니다.
내 차 중고값 떨어졌다.
장판이라서 그대로 있는 것 같아요.
기록부 배정이고.
아침부터 하는데 안 나옵니다. 지금 히트입니다. 히트? 어, 지금 히트다, 히트. 히트다. <laughs> 사진 찍는데 히트. 뭐죠? 지금 사진 찍고 있는데 참돔.
이렇게 버텨보면 고기 무게가 대충 온다고. 그럼 이게 배합을 할 수 있는지 이렇게 놔주면 내가 쓸게.
나도 버텨보고 싶다. 오, 사이즈 좋아. 오, 이야. 그냥 바로, 바로 빠질 텐데. 스풀 풀어놓고. 어, 비비타코. 비비타코로 잡았습니다. 지금 비비타코 창시자가 비비타코로 잡는 순간을 지금 목격했습니다. 그래도 딱 좋아, 딱 좋아. 여, 첫 참돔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이거라. 오케이. 오, 좋아.
여기 한 번만, 여기 한 번. 이야.
힘이 약하네.
아, 그래도 딱 좋아, 딱 좋아. 여, 첫 참돔입니다!
놀래미 같다.
어, 놀래미 같은데. 뭐, 뭐가 됐든, 조그만 놈이야. 쬐까는 광어네?
네. 야, 기다려, 기다려. 너무 하고요.
우와! 광어입니다, 광어! 오늘 점심거리! 점심거리! 예!
아, 왜 이렇게 팔
그러게.
자연산 광어예요. 한 마리 했습니다.
좋았어. 아, 이걸 해야지.
<laughs> 어, 저기.
찍고 있는 거야?
지금 사이좋게 한 수씩 한 수씩 하고 있습니다.
우럭 아니야? 맞네.
우럭이야, 우럭? 오, 사이즈 좋다. 야.
개우럭인데?
이야.
예.
오, 이거, 씨.
힘 좋아.
좋은데? 개우럭 한 수 했습니다. 개우럭. 이 사이즈가 얼마인지 한번 재볼까요? 히트, 히트! 히트! 또 하나 히트했습니다. 여기. 오, 보다 사이즈 작네.
우럭, 아.
우럭입니다, 우럭. 이거. 그런가? 우럭입니다. 어. 한 삼십.
히트야? 히트.
나한테 왔던 것처럼. 우럭입니다. 넣어주세요.
역시 비비타코.
코약 비비타코입니다. 오호. 액션 좋게 생겼어요, 아주.
아, 우럭.
우럭.
우럭, 우럭, 우럭. 내 차례인데? 아, 우리 너무 사이좋은 거 아니야?
좋습니다.
좋았어. 우라. 아, 우럭이 왔어요. 좋았어.
어, 빠졌어. 아이씨. 히트, 히트. <laughs>
아, 친구를 잘 줘가지고.
아주 고프 참돔을 잡을 테야.
이 찬수원에 또
어, 진짜 이렇게 딱 맞추냐?
다시 할 때?
어.
우럭 사이즈 좋습니다.
이야.
어우, 저, 저거는 먹을 사람, 난 안 먹어.
너 먹을 거야?
아, 그래? 어?
장대 맛인가 봐, 여기.
장대 맛에 학생.
먹기만 하면 돼.
저거랑 찍어. 그러게. 그래? 모습을 드러내라. 울어, 울어. 놀라매. 지렁이 일곱 개다. 강제집행이죠? 실수가 없었어. 어우, 놀래미 사이즈 그래도 어, 너 수염 났어? <laughs> 이 수염. 마지막 지렁이 파워입니다. 참돔을 잡을 수 있을까요? 지렁이 이만 원치입니다. 이만 원치. 으쌰! 어! 어. 더 커서라고, 이 자식아. 으.